킬미나우 보셨나요? 음, 어떻게 아셨죠? 석준이 형 할 때 보러 갔어요. 죽을 뻔했어요. 정말로. 정말 죽을 뻔했어요. 정말 좋은 연극이고 너무 좋은 공연이에요. 너무 좋은 공연인 것 같아요. 이제 주변 관계자분들이 이제 다 많이 슬프고 힘들다고 많이 하시길래 휴지, 뭐 손수건 주머니 가득 채워서 가야 된다 했는데 사실 모두가 다 그런, 그런 얘기를 하시길래 저는 오히려 기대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실망을 조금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차차, 저의 생각은 틀렸습니다. 아주 틀렸어요. 시작하자마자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마지막 주 저희랑 이제 같이 끝나는 공연이어서 매진이었어요. 사람들도 아주 많았고 이 소리 내서 울 수가 없잖아. 아무리 가리고 한다 해도. 그래서 눈물만 그냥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뚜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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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리고 있었는데 소리 안 내고 울기 챌린지를 혼자 정말 두 시간 내내 했는데 중간부터는 안 되더라고요. 나는 암전이 많아서 너무 감사한 공연이 처음이었어요. 씬이 바뀔 때마다 암전이 돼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화장실에서 이제 휴지 다 빼서 주머니 방방곡곡 다 채워놓고 갔는데 아, 그것도 부족하더라고요. 코로 숨도 안 쉬어지고 입으로 호흡을 하는 지경에 이르렀고 저는 그날 떠올렸죠. 두 번은 못 보겠다. 이거 두 번 보면 진짜. 근데 정말 끝나고 나서 많은 생각을 하는 공연인 것 같아요. 건강하게 태어나서 너무 감사하며 살고 더 열심히. 조이는 정말 강한 아이이고 저런 강한 아이가 되고 싶다. 조이가 가장 강한 아이더라고요. 너무 대단했어요. 보면서 너무 좋은 연극이었어요. 진짜 존경의 마음으로 박수를 치고 어쩜 그렇게 연기를 하실 수 있을까. 진짜 많이 배웠어요, 정말. 아, 너무 슬퍼. 지금 또 얘기하니까. 근데 개인적인 후기 하나. 석준이 형 너무 커. <laughs> 너무 커서 석준 선배님이 욕조 단 위에 올라가 계신데 마지막에 커튼콜 하는데 똑같은 거야. 아니 무슨 저렇게 거대해? 석준이 형 때문에 욕조를 늘렸다는 설이 아 진짜 대단하더라고요. 그 큰 몸이, 긴 몸이 휠체어 안에 그렇게 들어있고 대단해요.